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도민체전 준비 중에 있는 에스엠범 대표님인 이일범 관장님하고 가슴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가슴 운동 순서로는 pec deck fly, 벤치프레스, chest press, incline chest press, incline pec deck fly, cable fly 총 여섯 가지 종류를 하고 왔습니다. 다이어트 기간 동안 좋은 컨디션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셋, 넷, 다섯, 여섯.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 파이팅이요. 오, 대박. 조심하겠다, 진짜.
다이어트 할 때 한 번씩 다치는 것 같아요.
그니까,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너무, 너무 가벼우신데.
아, 화이팅, 가벼워요. 화이팅!
파이팅!
확실히 프리가 낫긴 나은 거야.
훨씬 좋아요. 운동 잘해야 나중에 편한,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신, 머신하고는 또 확실히 틀려.
응. 맞아요. 어, 셋, 넷, 더 좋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깐만 기다려요. 아우, 쭉 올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어, 역시 살이 빠지니까 힘이 안 나.
맞죠? 원래 그래. 근데 여기서 살 빠졌다고 무게 줄잖아요. 사이즈 줄어. 무조건 그대로 가져가야 돼. 할 수 있어! 가자.
화이팅!
네.
가자!
하나, 어우, 좋아. 둘, 셋, 넷. 기다려요. 호흡하고. 하나, 두 개 더. 하나, 하나 더. 올려. 본인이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아.
그거. 아이고, 힘들어. 중량 치면서 내 사이즈나 그거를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집에 한번 커팅할 수 있게. 사이즈 줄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힘든 거야, 그게.
그러면 중량을 계속 그 중량으로만.
계속 올리는 게 좋아. 올라갈수록 저한테는 매스가면서 줄이잖아. 그러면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제가 운동을 하면서 많이 느낀 점이 탄수화물을 작게 먹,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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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적게 먹고 있으면 운동 퍼포먼스가 안 나오면 늘려야 돼.
음,
근데 작게 먹었는데 아, 내가 중량이 안 줄어. 그럼 괜찮아. 쭉 가도 돼. 중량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건 괜찮아. 막 백사십을 원래 들다가 열 개를 했는데 여덟 개면 괜찮아. 근데 백이십으로 줄었어. 그럼 탄수화물 퍼포먼스가 완전 떨어지는 거야. 그때 탄수화물 조금 늘려줘도 괜찮아. 늘려서 그 강도를 뽑으면 되니까 어차피.
강도만
지방은 강도가 더 중요한 거니까.
다이어트 할 때는.
강도가 떨어지면 의미가 없어. 네. 그래서 오늘은 치팅하는 날. 음, 빨리 먹는 날. 음. 뭐 오늘도 화이팅, 내일도 화이팅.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에 웜업 할게요. 아, 이거 웜업이라 할 수 없겠다. 힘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자, 아홉. 더 하자. 계속 하자. 두 개 더. 하나, 한 개 더. 오케이. 구, 하나, 둘, 셋, 일곱, 어, 어, 칠, 어. 오케이, 오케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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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거 이십 하나만 낄게요. 이거, 이거 기다리면.
어, 네.
어, 생각도 틀린 게, 윗가슴, 아랫가슴 없다고 생각해. 저는, 난 솔직하게. 왜 그러냐면, 체스트 프레스는 모든 움직이도 윗가슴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거는 그냥 보조 운동. 조금 내가 윗가슴 부족한 부위를 조금 더 채울 수 있는 느낌. 근데 벤치프레스나 그런 거 잘하게 되면 다 돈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해. 전체적으로 부위는. 왜? 우리 처음에 우리 운동할 때 벤치프레스 제일 먼저 하잖아요. 이런 거 안 하잖아. 가서 툭 튀어나오잖아, 다. 그래서 그거를 원리 생각해, 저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어느 모양이 잘 나오고 가슴 모양이 잘 나오면 그때부터는 맞아. 처음에 저도 이거 아예 안 했어요, 가슴 운동할 때. 음. 이런 기구도 없었어. 아, 저는 그때는 없었어. 네.
하나, 둘, 셋, 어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파이팅이야! 아, 좋, 좋아요. 짱이야, 짱. 그 짱이야, 짱. 어. 셋. 네. 어, 좋다. 쭉쭉 짜, 짜줘요, 윗가슴. 야. 일곱. 여덟. 호흡하고 두 개만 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나. 채, 채, 채워야 돼. 하나, 하나 더. 쭉. 오케이. Good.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어지러워.
아침에도 유산소 오늘 두 번 탔어요. 두 시간 탔어요, 오늘. 예, 왜 이빨 먹어, 먹으려고 하루 전에 다 타니까. 예. 그래야 이빨 먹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화이팅!
오,
나를 알배기면 한, 그 막을,
둘, 화이팅! 가자. 좋다.
일곱,
어, 좋아.
여덟, 아홉,
그렇지.
열.
구. 오케이. 십 번, 이따 더, 깨, 하나 더 깨, 형님 하고 십 번 더 깰게요. 형님 하고 나서.
어,
형님 차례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진짜, 오.
아, 또 힘드네요.
아, 배고파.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배고픔을 호소를 하네.
아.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진짜.
저 지금 버거킹 가서 햄버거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가자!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좋다. 여덟,
어, 화이팅!
아홉. 한 개만 더, 마지막, 마지막 하나. 할 수 있다. 그렇지.
아!
어우, 좋아.
아.
화이팅, 형님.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샤, 샤, 샤. 화이팅! 가자, 가자.
어, 나이스.
좋다.
어, 좋아, 좋아.
응.
잘 모아지네.
응. 어. 그렇지. 가자. 둘. 그렇지. 빨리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흐. 아이야야야야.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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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와우.
화이팅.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어머. 샤샤샤샤샤 샤. 화이팅!
어디?
아, 힘들어. 금메달 꼭 따야 한다. 가자! 좋다. 어. 그렇지. 안쪽 깊숙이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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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흠. 그렇지. 그렇지. 어우, 좋다. 한 개 더. 찍자. 오케이.
자세도 좋아.
예. 어, 딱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
오, 어, 가자, 가자, 된다, 할 수 있다.
화이팅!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천천히. 하나, 그렇지. 하나, 아, 아, 좋다. 쭉쭉 늘려. 아다. 그렇지. 아홉. 그렇지. 그렇지. 하나만 더. 흐. 오케이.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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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하세요.
하나,
음,
둘,
음,
셋,
음,
넷,
아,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음,
여덟,
음,
아홉,
음.
열.
음.
유튜브로 돈 벌기가 겁나 어렵잖아, 요새는.
하도 많으니까.
요즘에는 예,
근데 잘만 컨셉 잘 잡으면 잘 돼요. 컨셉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아.
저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어, 하필이면 운동 유튜브였어. 그게 많은데.
그러니까
제일 많은 게 운동 유튜버인데. 근데 아직 몰라. 그거는, 예. 새로운.
유행은 돌고 돈다니까 믿고.
예. 그치. 쭉. 쭉. 오케이. 고.
아, 이제 팔이 안, 오- 안 오네.
힘들지. 형님 마지막.
오.
어디?